근데 뭐 솔직히 남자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리섭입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이라면 살면서 흔하게 들어본 말 중에 여자가 남자보다 정신연령이 더 높다, 여자가 남자보다 더 고등동물이다, 이런 류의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런 말을 진짜 많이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남자와 여자 4살 차이가 궁합도 안 보는 이유는 여자의 정신연령이 남자보다 4살 더 높기 때문이다, 이런 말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거의 그냥 사람들의 머릿속에 정론으로 박혀져 있는 사회적 통념입니다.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굉장히 많은 관련 글들이 나오는데요. 뭐 남자와 여자의 수준이 3살 차이가 난다, 4살 차이가 난다, 솔직히 여자가 좀 더 높다, 여자가 남자보다 일찍 철이 든다, 남자가 여자보다 열등하다, 아주 다양하고 재밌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또 여기서 가지를 좀 뻗어나가서 생긴 비슷한 류의 말들로는 남자는 죽을 때까지 철이 안 든다, 남자는 애 아니면 개다 라는 말들도 있죠. 사실 이게 굉장한 성차별 발언일 수가 있는데 TV 프로그램에서조차 아무렇지도 않게 쓰여지곤 합니다. 보통 부부 예능 프로그램에서 심심하면 사용되는 단골 대사인데 그냥 인터넷 검색만 해봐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이건 어떤 개그우먼 분이 나오셔가지고 남자는 애 아니면 개 두 종류가 있는데 자신은 개보다는 애가 더 나아가지고 연하남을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남자 선택 방법이네요. 그리고 여성 게스트를 불러놓고 남편이 애인지 개인지를 물어보기도 하고, 일부 남성들은 자기 자신도 남자라는 것조차도 있고 남자는 개와 동급이라는 표현을 서슴없이 쓰기도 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들, 이거 만약에 남녀가 바뀌었으면 대한민국 뒤집어졌을 텐데 <laughs> 문제는 이게 남자들조차도 어렸을 때부터 하도 가스라이팅을 당하면서 살다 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만다는 거예요. 이런 말들이 너무 많이 퍼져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그냥 남자는 3등 시민 수준이 됐는데 우리나라 남자들은 그냥 가스라이팅의 노예가 돼서 뭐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됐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또 이거랑 비슷하게 싫어하는 말이 뭐냐면 여자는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말이 있죠. 저는 이런 아무것도 아닌 말에도 남성 비하가 아주 자연스럽게 배어져 있는 거라고 봅니다. 여자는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가 아니라 사람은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가 맞는 말이죠. 여자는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건 무슨 남자는 뭐 쳐맞아도 된다는 말입니까? 모든 인간은 원래 때리면 안 되는 거죠. 아무튼간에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정말로 혹시나 여자가 남자보다 정신연령이 더 높다는 것에 대한 무슨 연구 결과 같은 게 있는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정말 무슨 근거가 있는 얘기일 수도 있잖아. 기분이 나쁜 건 나쁜 거고 내가 아무리 기분이 나빠도 팩트에 입각해서 영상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찾아봤는데 역시나 아무런 근거가 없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뭐 사실 통계적인 근거 자료가 없는 것 뿐이지 여자가 남자보다 정신연령이 더 높다는 말은 솔직히 남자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말이에요. 인간에 대한 근본적인 통찰이 부족해서 고차원의 생각이라는 게 불가능한 남자 입장에서는 말이죠. 딱 아는 만큼만 보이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의 잘못된 관념을 좀 뜯어 고쳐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런 성별 간의 정신연령 드립이 왜 생기게 된 걸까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대다수의 인간은 그냥 보이는 대로만 사고를 하고 본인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본인들 수준에서 본인들 마음대로 해석을 하곤 합니다. 남자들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여자들보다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여자들보다 위험하고 모험적인 행동을 하는 걸 훨씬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안정적인 걸 추구하는 대다수의 여자들은 어릴 때부터 그런 남자들이 철없고 한심해 보였을 거예요. 어른들이 봐도 마찬가지죠. 여자애들은 위험한 짓 안 하고 그냥 얌전히 노는데 꼭 남자애들이 말도 안 되는 사고를 치니까 여자애들이 훨씬 더 성숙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뭐 여자가 남자보다 발육이 빠르기 때문에 정신연령이 높다고 할 수도 있는데 피지컬과 정신연령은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서장훈은 정신연령이 230살 정도 돼야죠. 아무튼 그렇게 어릴 때부터 남자애들은 자꾸만 엉뚱한 짓을 하고 위험한 짓을 해서 사고를 치고, 여자애들은 얌전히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위험한 짓을 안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자가 남자들보다 정신연령이 높다는 잘못된 결론이 도출된 겁니다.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정신연령이 더 높고 남자들보다 더 고등동물이라고 생각하면서 남자들을 마음껏 무시해왔던 여성분들, 여러분은 여러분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남자들의 그런 철없고 무모하고 위험한 행동들 때문에 인류가 한 단계씩 차츰차츰 발전해왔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철없는 남자들이 목숨을 걸고 수백 킬로그램짜리 쇳덩이에 몸을 실어서 하늘을 날아보려는 무모한 시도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편하고 빠르게 해외여행을 다닐 수 있는 거고, 세상 끝에는 괴물이 있는지 절벽이 있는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망망대해로 모험을 떠나는 남자들의 철없는 무모함이 있었기 때문에 콜럼버스는 신대륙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정신연령이 높고 철도 일찍 들어가지고 남자들을 업신여기는 일부 여성분들, 과연 세상에 여러분들 같은 사람만 있었다면 피뢰침 같은 물건을 발명할 수는 있었을까요? 비오는 날 번개를 맞을 깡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 남자 여자를 갈라치기 하고 남자가 여자보다 더 뛰어나니까 더 이상은 개소리하지 마라 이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호르몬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남녀의 성향 따위로 정신연령을 가늠하는 건 어불성설이고, 그것 가지고 열등하다 고등하다를 나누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정신승리라는 거예요. 못 배워먹은 일부 여성분들을 보면 맨날 뭐 여자가 남자보다 더 고등하다 어쩐다 하면서 밑도 끝도 없는 성별 부심을 부리는데, 현실은 머리 쓰는 연구직부터 노벨상 수상자까지 남자의 수가 여자의 수를 압도하고 요리나 미용, 패션 같은 분야에서까지 정점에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더 열등하다고 주장하는 여성분들은 남자가 더 열등하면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아무도 설명을 못하고 그저 유리천장 얘기만 질리지도 않고 반복해대죠. 여기에 대한 설명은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찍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정신연령은 성별이나 나이를 떠나서 케바케라는 거예요. 제가 진짜 성별 안 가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내린 결론은 적어도 20살 이후부터는 정신연령과 실제 연령이 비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남자든 여자든 그냥 다 케바케예요. 나이랑 성별을 떠나서 그냥 인간 자체가 똑똑하고 성숙한 사람도 있는 거고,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어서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개막장 쓰레기인 사람도 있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무슨 남자가 열등하다느니 어쩌니, 아휴. 어릴 때는 뭐 아는 것도 없고 유치하니까 내가 가진 성별이 더 우월하다고 하면서 싸울 수 있다 쳐. 근데 나이를 먹고서도 그딴 말도 안 되는 일반화를 하면서 주접 떨고 있는 거 보면 참 답이 안 나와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방송 캡처본에 나온 드립들은 그냥 연예인들이 분량 뽑으려고 우스갯소리로 한 얘기겠지만, 만약에 여성분들이 진짜 진심으로 본인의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애 또는 개라고 느껴지신다면 그건 그냥 네 수준이 애나 개를 만날 수준이기 때문에 그딴 남자를 만나서 살고 있는 것뿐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냥 수준에 맞게 처 만나고 있는 거면서 모든 남자를 싸잡아서 매도하지 마세요. 네가 개랑 살고 있다고 해서 다른 여자들도 똑같이 개랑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네가 개랑 살고 있다고 해서 네가 그 개의 주인인 게 아니라 개랑 밥 먹고 키스하고 애 낳고 사는 너도 개인 겁니다.
오늘의 요약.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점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 남자들은 다 철이 없다고 무시하는 여자들은 참 웃긴 게, 그렇게 무모한 도전이나 위험한 행동을 하는 남자들을 보면서는 한심하다고 이해가 안 된다고 멸시를 하는 동시에 여자가 그런 철없는 행동을 하면 멋있다, 개멋진 언니다, 걸크러쉬다 하면서 미친 듯이 찬양을 한다는 거예요. 제발 하나만 합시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